높은 건물들 아래에서 색색의 간판들에 현혹되어 우리는 자연의 푸르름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하늘을 가리는 높은 건물이 아닌, 나무가 자라지 못하는 콘크리트 바닥이 아닌, 색색의 광고판들이 아닌, 오직 그 푸른빛만으로 우리를 사로잡는 그 푸르름이 필요하지 않나요? 자연과 함께 공존하며 세워져 있는 병산서원. 그곳에서 딱딱해진 굳은 마음을 깨버리고 마음의 여유를 찾으러 가요. 파란 하늘과 오랜만에 밟는 흙길, 소소한 이런 당연한 것들에서 오는 평안함, 도시 건물처럼 알록달록하지 않아도 그 녹음의 색이 아름다운 곳. 자연을 가두지 않고 자연 그대로를 일곱 폭의 병풍처럼 기둥 사이사이 자연의 그림을 그려놓은 건축의 미학 만대루.
병산이고, 여기 보면 산과 물과 루가 한눈에 보는 장면인데, 여기서 먼저 병산은 여기 앞산을 병산이라고 합니다. 왜? 산이 병풍을 이렇게 펼쳐놓은 병산서원 가면 저 만대루, 저 만대루가 얼마나 넉넉하게 큰가요? 7칸을 갖추고 있는데 저 만대루에서 많은 유생 선후배들이 한자리에 둘러 모여 앉아 그 학문의 얘기를 나누고 때로는 시를 읊고 때로는 뭐 휴식의 공간으로 쓰는 곳이 이제 저 만대루라는 공간인데, 거기서 올라 앉아 보는 풍광은 너무나 좋아요.
눈앞에 가득한 자연의 색과 귀로 들리는 새 지저귀는 소리에 매료되어 지친 마음이 어느새 녹아버린 것 같은 기분. 이런 곳에서 매일매일을 지낸다면 그 어떤 약보다도 이것이 가장 큰 약일 터. 푸른 나무가 있고 물이 흐르고 새가 지저귀고 나뭇잎 스치는 소리가 들리고 이것이 낙원이 아닐까? 푸른 잎을 지니지는 못하였어도 그 자태가 아름다운 만대루 기둥. 길면 긴 대로 짧으면 짧은 대로 껍질만 벗겨 나무 하나하나 그 형태 그대로. 그래서 저마다 모습이 다른 기둥들. 못질 하나 하지 않았는데도 300년이 넘도록 꿋꿋이 버티고 있는 버팀목. 자연에게 무언가를 바라지 않고 그 자연을 존중했기에 얻은 아름다움. 병산서원의 아름다움은 바로 이 세월 속에서 더 빛을 발한다. 병산서원의 중심에 있는 입교당 정면을 바라보면 만대루를 통해 일곱 폭의 병풍이, 뒤편으로는 또 다른 세 장의 그림으로 수놓아져 있다. 바람이 창을 타고 넘나들듯 쫓기는 것 같던 어딘가 조급하던 마음들은 바람에 흘려보내고 평온함, 여유로움만이 바람을 타고 찾아온다. 봄이 되면 병산의 꽃과 나무들이 싹을 틔우는 것을 보고, 여름이 되면 한창 빛을 발하는 푸르름의 결정체를 보고, 가을이 되면 낙엽이 진 단풍의 모습을 보고, 겨울이 되면 눈으로 뒤덮인 설산을 보고, 어느 계절 하나 지루하질 않을 이곳. 뒤돌아볼 틈도 없는 요즘 도시숲 사이에서 좁아진 하늘만 보는 우리.
인공의 화려함에 속아 우리가 잊고 있는 건 아닐까? 나를 재촉하지도 않고 내게 무언가 요구하지도 않으며 그저 사시사철 내게 여유와 정겨움을 전해줄 줄 아는 자연. 그 자연을 구속하지 않고 자연과 하나 되어 지어진 병산서원이야말로 진정한 건축의 미학이자 우리가 만들어야 할 미래가 아닐까?